노력한 만큼, 땀 흘린 만큼 좋은 결과가 또 찾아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이어지는 삼십 번째 경기입니다. 큐브 엠엠에이 가한빈 선수, 김해팀 매드의 한믿음 선수의 아마추어 시합이 이어집니다. 네.
자, 이번 경기가 바로 어, 페더급 도전자 결정전입니다.
네. 네.
이번 경기의 승자가 챔피언 조수아 선수에게 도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두 선수한테는 굉장히 또 격투기 어, 선수로서 굉장히 중요한 시합이 될 것
맞습니다.
네.
같습니다.
자, 가한빈 대 한믿음. 가한빈 선수가 이천육 년생, 한믿음 선수가 이천칠 년생.
네. 자.
이제 막 성인이 된 선수가 고삼인가요, 그러면?
네, 고삼 대 고이의 대결이네요.
아, 네, 이천.
네, 열아홉 살, 열여덟 살. 아니, 저도 이제 잘 모르는데 이천육 년생 저 큰아들이 있어가지고.
네. 네.
오! 전부터.
자, 일단은 아, 서로 굉장히 중요한 시합이다 보니까 아, 좀 더 많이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서로 견제하면서 거리 잡아주고 있고요.
네.
가한빈 선수는 너무
어.
네.
많이 봐서
네.
그러게요.
잘 아는 사람 같아요, 이제.
어.
네.
자.
그러게요. 자.
일단은 뭐 한믿음 선수 같은 경우는 좀 걸어가면서 싸우고 있고요.
네.
오.
오!
네.
자, 오! 어, 치열합니다.
아유.
오.
둘이 난타전.
어유.
어.
아.
이렇게 보면 또 누가 하면 금방 갈 것 같은데.
그러게요.
네.
자, 로우 킥 가한빈.
네.
일단은 가한빈 선수 움직임은 좋아요. 계속해서 스텝도
네.
네.
밟아주고 있고요. 상체 움직임도 좋고요.
자, 한믿음 하지만 또 로우 킥 좋습니다. 연타로.
웃어주고 있는 가한빈.
네.
네. 어.
오. 자, 바디 잽에 또 킥 타이밍까지 노렸습니다.
오!
어우.
자, 무서운 펀치 한믿음. 아, 잽. 오!
아우.
오.
크게 맞췄습니다. 가한빈.
왼손 훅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네. 카운터 훅 너무 좋았죠? 아, 서로 힘을 엄청 주고
어.
네.
때리네요.
자, 한믿음 선수도 한 방이 있어요, 지금.
네.
네, 한 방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아, 좀 공격에 있어서도 우리 가한빈 선수가 좀 신중해야 될 필요가
네.
오!
있습니다.
약간 한믿음은 뒷손이고 가한빈은 앞손이네요.
네.
네, 그러네요.
스타일이.
오우, 자, 원투 한믿음.
자, 빠져나가는 가한빈. 오, 하지만 한믿음 밀어붙입니다.
네.
오, 오, 오.
오, 데미지 약간 줬어요.
어, 좀.
그렇죠, 그렇죠. 오, 가한빈 약간 흔들리나요?
네.
오.
아우, 정말 묵직합니다, 두 선수.
자, 그러게요.
경량급인데 묵직하네요, 주먹들이.
자, 가한빈이 좀, 오, 갑자기.
오. 자, 한믿음 takedown 시도.
네.
자, 기무라. 아, 뽑을 수 있을지.
어, 자, 발목 잡고 잡아당기는 한믿음 선수.
자, 자. 아, 방어했습니다.
네.
자, 가한빈 선수 굉장히 좋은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hammering. 자, 한믿음 다리 잡고 계속해서 takedown 시도. 자, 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자, 가한빈 선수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그러게요.
손을 짚고 밸런스 잡았고요.
네.
심지어 엉덩방아도 안 찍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이 한믿음 선수가 계속 파고 들어오면서 결국 후반 쪽에 약간 데미지가
네.
네.
들어갔나 상대한테, 가한빈에게.
조금 흔들리는 라운드 후반의 모습이 있었고요.
네, 가한빈 선수가.
네.
한믿음 선수가 어떻게 보면 좀 주먹이 묵직하다고 할까요?
네, 그러게요.
네.
어, 대단합니다.
확실히 같이 치고 받을 때 가한빈 선수보다는 어, 한믿음 선수의 주먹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가한빈 선수가 좀 빠지면서 타이밍 먼저 잡나 싶은데 한믿음이 주먹이 더
네. 네.
네.
무겁네요.
네.
딱 스타일이 가한빈 선수는 뒤로 빠지면서 끌어들이면서 two hook이고,
네.
네.
한믿음 선수는 들어가면서 잽 카운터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어. 아, 근데 또 가한빈 선수의 그 어떤 two hook도 어, 굉장히 좀 위협적인 공격들을 몇 장면 보여줬거든요.
네. 네. 네.
네.
자, 이 라운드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takedown 시도 들어가는 한믿음.
자, 한믿음 takedown 시도.
네. 자, 일단 레슬링으로 출발합니다. 이번 라운드는.
네. 뭔가 확실한 포인트를 챙겨가기 위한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한믿음 선수 뽑아내나요?
오!
아, 엉덩방아는 성공했습니다.
어우.
네.
끌어, 끌어낼 수 있을까요?
자, 가한빈
네.
일.
밸런스를, 아, 다리 묶어, 묶어가고, 아, 하지만 일어납니다.
아, 역시 밸런스가 좋아요.
아, 그리고 팔 끌어올리고 가한빈 역전.
자, 일단은 가한빈 선수 케이지에 몰아넣고 다시 하단 태클 시도했고요.
네.
다시
그렇죠. 이번엔 가한빈이 싱글 레그 시도.
네. 자, 돌려내질 못하고 있습니다. 한믿음 선수.
네.
자, 어, 일단은 목을
자, 반대. 오, guillotine!
와!
잡았고요.
Guillotine! 아, 팔 풀렸죠.
한믿음.
네, 한 팔밖에 없습니다, 지금.
네. 자, 이렇게 되면 takedown 점수가 들어가겠는데.
네. 자, 이러면 라운드 초반 한믿음 선수가 풀어나가려고 했던 경기 양상에 반대로 돼가고 있는데요.
아, 그러게요.
네. 자, 일단은 가한빈 선수가 상위 포지션에 있지만 일단 pounding을 좀 쳐줘야 확실한 공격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어, 자, 한믿음 armbar!
오, armbar, armbar!
아, 빠집니다.
뽑혔습니다.
어우. 자, 가한빈 선수 방어 잘 해줬습니다.
역시 타이틀 그 도전자 결정전에 나선 선수들답게 기술 이해도가 굉장히
네. 네.
네.
높습니다.
네. 어, 다시 armbar!
다시 한번 팔 뺐죠, 팔 뺐죠.
Armbar, armbar, armbar!
오!
오!
어!
팔이 완전히 깊지 않습니다.
네.
근데
아, 자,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아,
아, 네.
야, 저런 시도가 또 근데 aggressive함으로 들어가니까요.
맞아요.
네. 자, 마우스피스가 빠져서 다시 물어주고 있고요.
네.
네. 아, 어떻게 보면 가한빈 선수 같은 경우는 어, 다시 한번 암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 오, 오,
오!
자, 깊게 잡혔는데요.
이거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자, 완전히 뽑혔어요.
잡혔습니다. 잡혔습니다.
아, 팔이 많이 꺾였는데.
아!
아.
아, 자, 이번에 위험했는데
오.
아, 네.
다리 그 지지대가 약했어요.
네.
아, 근데 저 제가 본 각도에선 팔이 좀 많이 꺾였었거든요.
아, 맞아요.
네.
어느 정도 팔에 대한 좀 데미지는 있을 것 같거든요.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는 한믿음.
어,
어, 자, 이번에 조금 팔이 빠진 상태고요.
그렇죠.
아, 한믿음 선수 대단하네요.
야, 한믿음 밑에서도 할 게 많네요.
네. 네.
네.
자, 세 번째 암바 시도만에 암바를
네.
네.
성, 네.
거의 진짜 잡았었는데.
자, 엉덩방아 성공합니다.
어,
자, 다시 레그 마운트에서
오, 좋습니다.
야, 야, 정말.
어!
야, 역시 도전자 결정전에
네.
네.
KMMA 페더급 그 타이틀 도전자 결정전에 걸맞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네. 네. 아, 이 시합이 좀, 아, 판정하기가 좀 까다로운 게
네.
네.
takedown은 가한빈 선수가 가져갔고 또 하, 한믿음 선수는 또 하위 포지션에서 암바 시도 네 번 했어요.
네.
그 중에 한 번의 암바는 거의 굉장히 탭이 나올 법한 정도의 데미지를 줬고요.
그러게요. 네.
또 마지막에 sweep까지.
네. 아우, 어렵네요.
아, 어려울, 어려울 것 같은데 이 판정 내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누구 손을 들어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마지막에 가한빈 선수가 암바 빠져나올 때 도- 롤링하면서 돌았던 게 제가 예전에 한 십몇 년 전에 주짓수 처음 배울 때 그
네. 어.
네.
관장님이 이 기술의 이름을 라스트 찬스라고
아.
아, 그렇군요.
말씀해 주셨거든요. 마지막 기회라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펴질 때 돌아, 펴질 때 돌아야 되니까.
허허. 아이고.
아, 한믿음 선수가
오!
네. 아.
자, 한믿음 선수가 승리 갖고 갑니다.
네. 아. 일단은 아, 그
자, 축하합니다.
네.
암바에 대한 어떤 공격 포인트를 충분히 쌓은 것
네.
네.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어, 한믿음 선수가 어, 이후
네.
네.
일정에 맞춰서 KMMA 이 페더급 타이틀전에
네.
네.
도전자로 어, 나서서 조수아 선수를 상대하게 되고, 오늘 또 아, 베스트 파이트 보너스 그리고 상금을 위너즈의 정영권 대표님이 전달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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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정말 멋진 경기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뭐 가한빈 선수 아쉽게 패하긴 했지만 어, 굉장히 뭐 타격에서도 그렇고 뭐 takedown도 굉장히 수준 높은 어떤 선수의 어떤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러게요.
네.
이렇게 멋진 경기가 많이 나와서 보너스가 너무 많이 나가네요.
아, 그러네요.
야, 위너즈.
근데 뭐 위너즈 측에서도 너무 기분 좋은 거죠, 뭐.
아, 저희 네.
네.
그렇죠. 기분 좋게 네, 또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네.
네.
보여줬으니까요.
여기 저는 디테일은 모르겠는데 저희도 기분 좋고 위너즈도 기분 좋고 이긴 선수들 기분 좋고 지금 불알 세이브했다고 하는 나루토님
네. 네.
네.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디테일은 모르겠는데 세이브
네.
네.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주짓수 고수님이 지금 어, 엄청난 채팅창 지분을 확보하고 계시거든요.
네, 계속해서 아, 그렇군요.
오.
네.
주짓수.